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모지리만 버려도 걸러내도 인생의 반은 성공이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람을 버릴 때는 확실히 버려라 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사람을 버릴 때는 확실히 버려야 되는 거죠. 버리지 못해서 정 때문에 질질 끌려가다 보면 나중에는 죽도 밥도 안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정 때문에 버리질 못하고 질질 끌려갔는데 그 노고와 그 희생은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버릴 사람은 버려야 됩니다. 그것도 하루빨리 버려야지만 본인이 사는 거죠. 근데 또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는데 그 중에 댓글 중에 뭐 버릴 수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가족 혹은 뭐 직장 상사, 직장 동료, 뭐 그런 사람이 싫다고 그냥 회사를 집어칠 수는 없잖아요. 가족이 싫다고 뭐 가족을 바로 버릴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버릴 수 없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주신 분들도 댓글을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자, 그거는 이제 차차 차후에 얘기하도록 하고, 거기에 댓글 쓰신 분 중에 한 분의 댓글이 모지리만 걸러도 인생의 반은 성공합니다 라는 짧은 댓글을 주셨는데 아주 정확한 말씀인 거죠. 이 모지리, 모지리, 모자란 사람들이죠. 모자란 사람들. 무엇이 모자르냐? 배려하는 마음이 모자라고, 역지사지하는 마음이 모자라고, 센스가 모자라고, 그래서 자기 생각만 하고 자기한테 이권만 개입된 것만 집중하게 되고, 남이 상처를 받든 안 받든 개의치 않고 자기만 좋으면 그만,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죠. 그런 사람들을 제가 주로 표현하는 것이 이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소인배들이다 라고 제가 누차 강조를 하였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바뀌지도 않아요. 뭐 그런 사람들 갑자기 개가천선해서 어, 나 새로운 사람이 될 거야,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평생 그렇게 사는 거죠. 그 참 묘하게 그런 소인배들은 바뀌어지지가 않아요. 잘 바뀌지 않습니다. 물론, 물론 가끔 그런 소인배들이 바뀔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죽을 때가 다 됐다는 거죠. 옛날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죽을 때가 됐다. 그런 말이 있듯이 이런 소인배들이 갑자기 행동이 이상해졌다? 그거는 이제 죽을 때가 다 됐다는 <laughs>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뭐 얘기가 좀 이렇게 빗나갔는데 어쨌든 간에 이 소인배들의 어떤 그런 근성, 그런 마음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게 뼛속 깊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게 어릴 때부터 쌓이고 쌓이면서 뼛속 깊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자체가 우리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렇게 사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게 무시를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무시를 하고 그 사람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고 그런 소인배의 행동, 말, 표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게 자기 자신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랬을 때는 소인배가 하는 말, 하는 행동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고, 그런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을 때 더 이상 소인배는 공격을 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 재미가 없거든. 뭐 이렇게 툭 건들면 뭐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반응이 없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공격을 당했을 때 움츠러들었을 때 어, 겁을 먹었네? 그랬을 때 더 공격하는 것이 소인배의 기질이잖아요. 근데 당당하게 얘기하고 할 말하고 그랬을 때는 소인배가 꼬랑지를 내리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한 절차인 거죠. 근데 그마저도 안 되는 그런 모질이들이 있어요. 그런 모질이들은 바로바로 걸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모질이한테 걸려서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끌려가게 되면 인생 엄청 피곤해집니다. 정말로 피곤해지는 그런 인생을 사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 이런 쓸데없는 모질이한테 걸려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질질 끌려다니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뭐 인생이 한 오백 번 됩니까? 한 뭐 사백 번 되나요? 한 열 번 되나요? 열 번만 돼도 이래도 살아보고 저래도 살아보겠지만 본인의 인생은 너무나도 귀한 본인의 인생은 딱 한 번입니다. 한 번밖에 없는 그런 인생에, 너무나도 귀한 본인의 인생에 이런 시잘데기 없는 모질이에게 이용당하고 모질이에게 희생당하고 상처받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모질이들은, 모질이 하니까 좀 이상한데 하여튼 소인배들은 걸러내야 됩니다. 정말 어떻게 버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 마음에라도 버려야 됩니다. 아, 이런 소인배한테 내가 좀 잘 보여서 뭐 좀 잘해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부터가 잘못됐다는 거죠. 마음에서라도 버려야 된다. 뭐 직장 상사다 그러면 뭐 회사 그만둘 수는 없잖아요. 소인배가 싫어서 회사를 그만두면 계속 그만둬야 되잖아요. 왜냐? 모든 조직에는 이런 소인배들이 곳곳에 박혀 있어요. 그래서 소인배가 없는, 소인배가 없는 좋은 사람들만 있는 조직, 모임, 세상에 그런 거 없습니다. 어떤 조직이든 모임이든 그런 또라이들은 있기 마련이라는 거죠. 어떻게 핸들링하면서 살 것인가. 그리고 그 소인배들의 말, 행동, 눈빛에 내가 흔들리지 않게 내 자신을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것인가. 이게 핵심입니다.
소인배 없는 세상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인배의 어떤 그런 행동, 아픔, 상처 이런 것들에서 이겨낼 수 있는 내공을 기르고 자존감을 기르고 스스로를 강해지고 스스로를 뛰어나게 만들면 그깟 얘기하는 거 별로 신경하지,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왜냐? 자기 자신은 아주 잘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소인배들의 행동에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지리들을 마음에서 버려야지, 걸러내야지 인생의 반은 성공한다. 근데 걸러내지 못하면 인생이 꼬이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녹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